본문으로 해서 하나님이하시는일, 하나님이하시는일, 이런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사람이 인생이 바뀌는 장면이 등장을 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날 때부터 맹인된 자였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맹인이라는 것은 앞을 보지 못하는 자죠. 여러분, 날 때부터 시각장애자로 태어났으니 그의 삶은 얼마나 어렵고 곤고했을까요? 장애라, 장애가 있는 거죠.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장애자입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남에게 구걸하는 일밖에 없어요. 요즘처럼 무슨 복지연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국가에서 어떤 지원을 해주는 상태도 없습니다. 그저 나가서 자기가 구걸해서 먹고 살지 않으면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길을 가다가 그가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먼저 그에게 먼저 말씀한 것이 아니라 그를 보고 옆에 있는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주님, 여기 지금 맹인이 있는데 이 맹인이, 이 맹인이 된 것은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은 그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 제자들이 이렇게 물어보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구약에는 성경 출애굽기 또 레위기, 민수기 모든 성경 곳곳에서 부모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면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그와 그 자식들에게까지 계속 지낼 것이라고, 그 넘어갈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그 죄를 삼, 사대까지 갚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이 제자들은 혹시 얘가 이 맹인이 날 때부터 맹인이었다니까 부모 죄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겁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주님이 그가 부모 죄 때문도 아니고 그의 죄 때문도 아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하시는일을 그에게서 나타내시고자 그가 맹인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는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아니, 어떤 사람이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데 도대체 그 앞을 보지 못하는 일이 무슨 하나님이하시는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일이 되겠습니까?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그를 맹인으로 태어나게 하신 것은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나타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예정이셨다라는 얘기죠. 하나님이하시는일, 어떤 일이었습니까? 주님께서 그 맹인에게 다가가시더니 침을 뱉으셔서 진흙 밑에 있는 흙을 이기십니다. 그리고 그 흙을 눈에다 바르십니다. 그 맹인은 영문을 몰랐어요. 그리고 말씀합니다. 가서 실로암에 가서 네 눈을 씻어라.
이 맹인은 아마 실로암도 찾아가지 못했겠죠. 누군가가 그를 실로암 연못으로 인도해 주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가 가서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한 번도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그 사람이 눈으로 빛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하는 세상이 자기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보기 시작한 겁니다. 눈이 떠졌습니다. 그의 장애가 치료되었습니다. 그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그는 자기를 치료하신 분이, 자기 눈을 뜨게 하신 분이 예수라는 분임을 알았어요. 다시 그가 돌아왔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구걸하던 그 맹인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야, 네가 어떻게 된 일이냐? 네가 어떻게 눈을 떠졌냐? 네가 엊그제 그 눈 뜨지 못했던 그 장애자 바로 너가 맞냐? 아니, 네가 아닐 거야. 도대체 하루 사이에, 이 잠깐 사이에 눈이 떠질 리가 없지. 야, 네가 아니지. 생긴 건 비슷한데 너는 아니지. 웅성웅성합니다. 그를 데리고 사람들이 바리새인에게 다갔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아마 데리고 오라고 했는지도 모르죠. 그들 앞에 갔던 바리새인, 그 바리새인 앞에 간 그가 바리새인들이 질문했더라. 그의 부모들까지도 그곳에 왔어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내가 만난 예수란 분이 내 눈을 뜨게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하는 말이, 야, 너 눈을 뜬 날이 안식일인데 안식일 날 일을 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 되겠냐? 그가 어떻게 그리스도가 되겠냐? 말도 되지 않는 소리 하지 마라. 그런 안식일을 범한 죄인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부정해요. 왜곡하는 거죠. 부모에게도 물어봅니다. 의심이 돼가지고 정말 얘가 니네 자녀가 맞고 네 아들이 맞고 이 사람이 정말 눈을 떴느냐? 그 부모는요, 겁이 났어요. 왜냐하면 만일에 예수를 그리스도라 시인하는 자들은 이제 이스라엘 유대 사회에서 쫓아내기로 결의를 한 마당이라 그분이 예수라고 시인하면 자기들이 쫓겨날 것 같아요. 자기들이 이스라엘에서 이제 유대교에서 그 공동체에서 쫓겨날까 출교할까 두려워가지고 그의 아들에게 물어보라고 합니다. 참 부모도 비겁해요. 그 아들에게 장성했으니 직접 물어보라고 합니다. 그걸 회피하기 위해서. 그 아들은 이야기하죠. 나는 그가 누구인지는 모르겠다. 그러나 그분이 내 눈을 뜨게 하셨다는 것은 분명하다. 그랬더니 그들이 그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사람이니까 너 그분에게 어, 네 눈을 떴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라. 이런 얘기 하지 말아라. 그랬더니 그 맹인이 하는 말이 참 이상하다. 어떻게 그분이 내 눈을 뜨게 했는데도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조차도 모른다고 하느냐.
바리새인들은 더 이상 이 맹인과 대화를 할 수가 없고 자기들의 모든 무지가 드러날 것 같아서 그 맹인을 쫓아내버렸어요. 나중에 그 맹인이 다시 예수님과 만나게 됩니다. 눈을 떴죠. 이제 더 이상 맹인이 아니에요. 예수님 만날 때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여기 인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임을, 내가 그리스도임을 이제는 네가 믿겠느냐? 주여, 그분이 누굽니까? 내가 믿고자 합니다. 네가 이미 그를 보았거니 내가 너와 말하는 내가 바로 그다. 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내가 바로 메시아. 그 눈을 뜬 맹인이 예수님 앞에 납작 엎드리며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예수님에게 절을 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예수님이 이 맹인에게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눈을 뜨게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그 뜻을 밝게 하셔야 돼요. 먼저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낸 것이 무엇입니까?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 이분에게는, 이 맹인에게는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이 그분의 문제였어요. 그날 얼마나 구걸한 용돈이, 구걸한 돈이 작아서 아침 저녁으로 밥을 굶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눈만 떠지면 그분의 일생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의 문제는 눈이 떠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문제는 무엇입니까? 오늘 이곳에 오신 분들 중에는 앞을 보지 못하는 그러한 분은 한 분도 안 계신 것 같아요. 이곳에 오신 분들 중에는 몸에 여러 가지 장애는 있을 수 있겠지만은 여러분, 그 장애만 가지고 우리는 그것만이 문제가 아니죠. 육체적인 장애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육체적인 장애가 없는 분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까? 저는 목회를 하면서 많은 분을 만나보는데 어느 분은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하지요. 겉으로 볼 때는 믿음도 좋아요. 겉으로 볼 때는 아주 똑똑하고 지혜로워요. 그런데 그 속에 상처받은 영혼이 울고 있는 어린아이의 마음이 있는 줄을 누가 알겠습니까? 어떤 분은 겉으로 볼 때는 아름답고 아주 지적이고 세련돼 보이지만은 그분에게는 과거에 다른 사람으로부터 큰 상, 성폭행의 상처를 당한 그 아픔이 있어가지고 끊임없이 자기를 증오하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그런 마음의 장애가 있는 줄 누가 알겠어요? 여러분, 사람마다 우리 마음속에 곤고함이 없는 사람 없어요. 문제가 없는 사람 없어요. 우리는 사실 따지고 보면 누구나 다 부족한 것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장애라는 것은 결핍 아닙니까? 부족한 거 아니에요? 우리는 다 부족한 자들입니다. 지혜도 부족하고 건강도 부족하고 우리 육신의 능력도 부족하고 물질도 부족하고 마음의 평화도 부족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우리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이 모든 문제가 풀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보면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달려 돌아가실 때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내가 다 이루었다. 내가 다 이루었다. 여러분, 주님이 무엇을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의 부족함을 주님께서는 채우기를 원하셨고 이제 그것을 다 이루셨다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생명이 없는 자였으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우리는 이 땅에서 저주받은 존재였으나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모든 저주를 해결하심에 우리는 이 저주에서 풀려나게 되었으며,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질병에서 반드시 놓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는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을 만나셔야만 돼요. 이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 그날 웬 은혜인지 웬 사랑인지 하나님이 예정하셔서 비록 그가 이제까지 맹인으로서의 삶을 살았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그날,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뜨기로 작정했던 그날 그는 눈이 떠지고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문제를 일거에 해결해 주셨던 것을 믿으셔야 돼요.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면 저와 여러분의 문제는 해결이 돼요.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문제, 우리의 모든 물질의 문제, 환경의 문제, 질병의 문제 반드시 해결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다 문제가 있을 때 괴로워하지 마시고, 우리 문제가 있을 때, 결핍이 있을 때 그것으로 인하여 낙심하여 쓰러져 있지 마시고 십자가 밑으로 나아가셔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으로부터 해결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두 번째로 무엇일까요? 주님은 진리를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가 무엇인 줄 아세요? 학교에서 배우는 것만이 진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배우는 것은 지식으로 끝날 수가 얼마든지 있어요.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 세상에 나서 사람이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사는 것은 참으로 불행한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왜 사는지, 나의 존재가 무엇인지 발견한다는 것은 놀라운 축복이에요. 저는 어떤 분의 그 책을 읽어보면서 그분은 한국에서도 굉장히 성공한 사람이고 굉장히 아주 많은 자들 앞에서 리더십을 가리키고 수많은 자들 앞에 성공의 원칙을 알려주는 그러한 강의를 하고 다니셨던 분이셨지만, 그분은 책에서 항상 한편 가슴에 쓸쓸함과 알지 못하는 고독과 허무함이 있다고 고백해요.
왜 그럴까요? 그런 인생을 성공적으로 사는 그러한 강의를 하고 자기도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고 얘기하지만 왜 한편에서는 무엇인가 부족하고 채워지지 않는 걸 느낄까요? 진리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진리를 찾아 헤매야 돼요. 왜 내가 이 세상에 사는지, 왜 나에게는 이런 문제가 오는지, 내 삶은 무엇을 향하여 가는지, 내가 이 땅에 사는 목적은 무엇인지, 여러분 이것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어, 그 사람 세뮤엘 존슨, 사상가인 세뮤엘 존슨이 그런 말을 합니다. 스스로 무지 속에 있기를 원하는 자는 무지가 낳은 죄인이다. 스스로 진리를 깨달아 알지 못하고 진리를 발견하지 못하면 그는 스스로 죄인 가운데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어요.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시는데 요한복음 구 장 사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여러분과 저는 눈을 뜨고 다 보는 사람들이죠. 그러나 여러분이 보는 것이 다 진실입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이 다 진리입니까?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정말 보이지 않는 가장 중요한 것들은, 진리는 실제로는 보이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숨을 쉬고 우리 생명을 공급해주는 여러분이 보이지 않는 이 공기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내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만드신 온 우주 만물의 창조 질서를 우리는 잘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창조 질서를 알지 못하는 자들은 이 세상을 헛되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사람이 만든 목적을 알지 못하고 이 세상을 내가 살아간다면 내 목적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삶은 참으로 비참한 존재예요. 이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진리 가운데 있다고 착각했어요. 야, 안식일날 일하는 사람은 죄인이야. 그런 죄인이 어떻게 내 눈을 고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이것이 진리입니까? 안식일은 누구를 위하여 있는 것입니까? 원래 안식일이라는 용어는 히브리어 샤바라는 뜻인데 그것은 가다가 멈춘다, 정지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즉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이 안식일은 육 일 동안은, 육 년 동안은 항상 우리가 내 일을 위해서, 내 삶을 위해서 살지만은, 내 영유하는 내가 그 생활을 위한 삶을 위해서 내가 일하고 노동하지만은 마지막 칠 일째는 반드시 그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로 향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로 향하라는 그날에 하나님이 뜻인 사랑을 실천하는 일이 어찌 사랑이 그 안식일을 범하는 일이 되겠어요? 안식일을요, 형식적으로 지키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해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도 알지 못해요.
여러분, 안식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있는 일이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쉼을 위해서 있는 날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고 회복시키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모든 그 세상에서 살 때 주님께서는 출애굽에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 언약을 맺을 때 너희가 육 년 동안은 일하고 마지막 칠 년 때는 모든 노예조차도 다 풀어놔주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너희들 취했던 땅 전답 다른 사람 가지고 있으면 돌려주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때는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전답까지도 쉬라고 그랬어요. 그 땅도 쉬게 놔두고 다른 사람이 와서 그곳에 자연에 자라나는 작물이 있으면 그 사람들이 먹게 하라. 심지어 동식물도 다른 지나가는 들짐승들도 네 땅에서 나는 걸 먹게 하라. 쉬어야 되는 거예요. 멈춰야 되는 거예요. 그 안식일의 개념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안식일 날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고 병자도 눈을 뜨게 하시고 죽은 사람도 살렸더니, 아, 세상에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거예요. 눈을 떴어요, 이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 눈을 떴지만 그들은 진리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진리를 바로 분별할 줄 알으셔야 돼요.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눈이 떠 있으나 진리를 보지 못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이 빌라도 앞에 신문 받으러 나갔어요. 빌라도 앞에 신문 받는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에 보니까 주님이 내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빌라도를 보세요. 지금 진리 되신 주님을 앞에 놓고 빛 되신 주님을 앞에 보면서도 진리가 무엇이냐고 묻고 있어요. 여러분은 진리를 발견하신 분이십니까? 아니, 여러분은 진리 안에 있으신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바로 이 진리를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일이세요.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예수님이 바로 진리 되신 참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받아들이고 이 진리 안에 살아갈 때에 우리의 참된 생명의 존재 가치가 여기에 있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의 모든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어둠에 갇힌 자들이에요. 세상에서 왜 그들은 진리 가운데 나오기를 싫어할까요? 왜 그들은 진리를 발견하지 못할까요? 성경에서는 요한복음 삼 장에 말씀하시기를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그들이요 진리를 알지 못하고 빛 가운데 나아가지 못하는 것은 어둠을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즉 자기들의 모든 육신적 욕망을 좋아하고 자기 즐거움을 추구하고 내 뜻대로 사는 것을 더 원하기 때문에 그들은 진리를 발견하지 못하고 빛이 있어도 빛 앞으로 나오기를 싫어해요. 여러분, 빛이 있으면 그 빛 가운데로 밝고 환하고 좋다고 나가야 되는데 빛을 비추니까 야, 난 빛이 싫어 하고 오히려 어둠 속으로 숨는 이들이 진리를 알지 못하는 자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진리를 우리 가운데 열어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항상 이 진리를 추구할 줄 아셔야 되고 진리를 발견할 줄 아셔야 돼요. 세상의 진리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성경만이, 이 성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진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성경에서 벗어나는 일은 우리가 진리일 수 없으며 성경에서 벗어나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도 없는 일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항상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리고 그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밝히 깨달아 알면서 행해 나갈 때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주님이 하시는 일은 더 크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시면 내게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일도 내 마음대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어둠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택함 받은 자가 아니라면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문이 열려지지가 않아요. 성령이 우리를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하게 만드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우리는 구원의 자리에 이를 수도 없어요. 여러분과 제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이곳에 있는 분들이 모두 다 주님 앞에 구원받은 자리라고 가정한다면, 여러분이 만일 구원받지 못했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과 제가 만일 구원받지 못한 삶이라면 우리들은 과연 이 땅에서의 삶이 마지막은 어떻게 끝날까요? 생각해 보시면 정말 끔찍하죠. 우리의 삶은 필연코 멸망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는 일은 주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므로 이 구원은 나로부터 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요, 우리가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누구나 다 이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시고 구원받은 자녀로서 이 땅에서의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이 하시는 일이죠. 우리에게는 이 구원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택하고 부르셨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바로 하나님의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을 믿는 자녀들의 모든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보여서 알게 하십니다. 우리는 그 진리가 빛으로 보여질 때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셔야 돼요. 그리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 마음문을 여시고 우리를 하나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땅에서 멸망하지 아니하고 놀라운 주님이 주시는 생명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이 시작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이 맹인을 통해서 역사하시기를 하나님이 이미 예비해 놓으신 그런 놀라운 사건이 있어요. 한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이 예비하신 일을 나타내는 줄을 그들은 알았겠습니까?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사랑하는 성도, 우리는 참으로 한 가지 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것이 얼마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있는지를 깨달아 아셔야 돼요. 여러분이 지나가다가 돌풀에 걸려 넘어지고, 지나가다가 여러분의 삶에 누군가 부딪히는, 그리고 우리 삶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 하나하나가 절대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벗어나는 일은 없어요. 설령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데 저와 여러분이 내 뜻대로 내 욕망으로 무슨 일을 저질렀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조차도 합력하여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주님의 놀라운 섭리예요.
아멘.
창세기에 보면 요셉이 형들한테 미움을 받아서 저 애굽 땅으로 팔려갑니다. 요셉은 십삼 년 동안의 어마어마한 고통과 아픔과 시련의 연단의 과정을 거쳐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를 애굽의 국무총리라는 자리까지 올려놓게 하셔요. 그리고 나중에 형들이 요셉에게 곡식을 사러 왔는데 형들이 알아보지 못해. 요셉이 워낙 풍채가 변해가지고 나중에는 요셉이 자기의 슬픔을 참지 못해서 형들에게 고백하죠. 내가 요셉이라. 그랬더니 형들이 벌벌 떨어요. 큰일 났다. 이제 우리는 다 죽었구나. 저 엄청난 권세를 지닌 애굽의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그 국무총리가 되었는데 이제는 그 앞에서 우리는 하루아침에 파리 목숨이다. 그를 우리가 팔았으니 그 요셉이 우리를 가만 놔두겠냐. 그때 요셉이 뭐라고 한지 아세요? 두려워하지 마소서. 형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려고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셨다고 요셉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배려요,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요셉은 지혜가 있는 자요, 영이 발달한 자요, 영이 열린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이 애굽 땅으로 종으로 팔려온 것이 나중에 형들이 나를 미워해서만이 아니라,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셔서 우리 민족을 보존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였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 때로는 여러 가지 환난을 만나기도 합니다. 절망적인 상황을 닥치기도 하고요. 지금 이제 수학능력 시험을 치르고 난 우리 아이들이 좋은 대학에 합격할 수 있고 있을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지 못할 수도 있죠. 또 내가 원하는 대로 직장에서 승진도 할 수 있고 직장에서 명예퇴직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우리의 삶에 문제가 없는 것은 없어요. 그러나 이 모든 문제 가운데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는 기대하신다면 주님은 반드시 우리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눈을 뜨게 하셔서 정말 진리가 무엇인지 발견하게 하시고 그 진리 가운데 걸어가게 하심으로 세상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게 하시며 세상에 넘어지지 않게 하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을 보존하게 하시는 그 일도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 마음을 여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그분을 나의 주님 삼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님과 동행하게 하시는 것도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이 하시는 일을 바라보시면서 우리는 그분의 섭리 가운데 있는 자들임을 아셔야 돼요. 언제나 그 섭리 아래 있을 때 하나님이여, 우리는 주님 앞에 그저 부르짖고 기도할 따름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반드시 우리의 문제는 해결받고 놀라운 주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